불과 한 달 전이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1억 7천만 원, 달러로는 12만 6천만 달러를 찍으며 천장을 뚫을 것 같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오르는 숫자를 보며 다들 이번엔 진짜 다르다. 15만 달러는 우습게 간다. 고 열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의 계좌는 안녕하신가요? 불과 한 달 사이에 비트코인은 20% 넘게 폭락하며 9만 달러 선까지 주저앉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환율은 1,400원을 넘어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주식 앱을 켜기가 무서우시죠? 망했다. 지금이라도 손절하고 도망쳐야 하나? 이런 공포가 여러분의 밤잠을 설치게 만들고 있을 겁니다. 특히 은퇴를 앞둔 우리 5060 세대 마음이 타들어갑니다. 국내 주식은 답이 없어 보이고 미국으로 가자니 환율이 너무 비싸고 코인에 뒤늦게 들어갔다가 퇴직금을 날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남들은 다 돈 벌었다는데 나만 뒤처진 것 같아 박탈감도 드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오늘 아주 냉정하고 단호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대중이 공포에 떨며 도망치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노후를 바꿀 진짜 마지막 사다리일지도 모릅니다. 다들 비싸다, 위험하다, 끝물이다 라고 말할 때 진짜 부자들은 조용히 쓸어 담고 있는 자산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반드시 주어야 할 세 가지 종목이 무엇인지, 그리고 1,400원 환율 시대에 내 자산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이 무엇인지 확실한 데이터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의 하락장이 왜 공포가 아니라 축복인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먼저 뼈아픈 현실부터 마주해야 합니다. 왜 우리는 항상 고점에 물리고 저점에 팔아버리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뒤늦은 탐욕 때문입니다. 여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55세 직장인 김철수 부장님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김 부장님은 평소 주식도 코인도 잘 모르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뉴스에서 비트코인이 1억 7천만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점심시간마다 후배들이 부장님 아직도 코인 안 하세요? 저 이번에 차 바꿨습니다. 라고 자랑을 해댑니다. 집에 돌아온 김 부장님은 생각합니다. 나만 바보 되는 거 아닌가? 나만 벼락거지 되는 거 아니야? 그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노후 자금으로 모아둔 5천만 원을 헐어 비트코인에 들어갑니다.
그때가 정확히 12만 달러 고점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이 연내 15만 달러 간다 고 장담했기에 의심조차 하지 않았죠. 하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불확실성, 발언 한마디에 시장은 곤두박질쳤고 김 부장님의 계좌에는 마이너스 20%라는 파란 숫자가 찍혔습니다. 5천만 원 중 1천만 원이 순식간에 증발한 겁니다. 김 부장님은 지금 스마트폰만 멍하니 바라보며 본전만 오면 판다 고 되뇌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건 김 부장님이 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변동성에 대한 이해 없이 남들이 돈 벌었다는 소리에 휩쓸려 탐욕만 가지고 덤벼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빨리 손실을 만회하겠다고 TQQQ 같은 3배 레버리지 상품에 은퇴 자금을 몰빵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지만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노후 자금은 도박판의 칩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빠지는 함정은 바로 환율 핑계입니다. 미국 주식 좋은 건 알겠는데 지금 환율이 1,400원이잖아요. 너무 비싸요. 1,200원대로 떨어지면 그때 환전해서 들어갈게요. 제 주변에서도 10명 중 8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현금 즉 원화를 꽉 쥐고 기다리시죠. 그런데 여러분, 아주 냉정한 현실을 알려드릴까요? 전문가들은 지금의 1,400원대 환율이 일시적인 급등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 체력이 반영된 뉴노멀, 즉 새로운 표준이 되었다고 분석합니다. 여러분이 환율이 떨어지길 기다리는 1년, 2년 동안 미국 S&P 500 지수는 10%, 20% 상승하고 배당금까지 나옵니다. 환율 100원 아끼려다 주가 상승분과 복리 효과를 모두 놓치는 셈입니다. 더 무서운 건 원화 가치가 계속 하락하는 상황에서 원화만 들고 있다는 건 가만히 있어도 내 자산의 가치가 줄어드는 마이너스 투자를 하고 계신 것과 다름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대중이 범하는 실수, 김철수 부장님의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마음이 좀 무거우신가요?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똑같은 2025년 11월을 살고 있지만 전혀 다른 선택으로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이라면 공포에 질린 시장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기 52세 이현명 이사님의 선택을 한번 들어보시죠. 이현명 이사님은 최근 시장이 폭락하고 뉴스에서 AI 거품론이다, 이제 끝났다 라는 보도가 쏟아질 때 오히려 미소를 지었습니다.
남들이 공포에 떨며 주식을 던질 때 그는 조용히 증권사 앱을 켰습니다. 최근 일주일 새 국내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에 1조 2천억 원을 베팅했다는 기사 보셨나요? 이현명 이사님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엔비디아가 고점 대비 12% 하락하며 조정을 받을 때 그는 이것을 위기가 아니라 바겐세일로 인식했습니다. 그가 무모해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맹목적인 믿음으로 투자한 게 아닙니다. 확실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바로 우량 자산이 쌀 때 산다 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입니다. 그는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장 전체를 사는 ETF인 VOO와 기술주 중심의 QQQ를 매일 조금씩 나누어 샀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더 싼 가격에 더 많은 수량을 모을 수 있으니 평균 단가는 낮아지고 수량은 늘어나는 마법을 경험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하락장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들은 하락장을 손실 구간이 아니라 수량 확보 기간으로 정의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현명 이사님처럼 마지막 사다리에 올라타려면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따라 할 수 있는 구체적인 3단계 로드맵을 제시해 드립니다. 첫 번째, 환율 1,400원을 피하지 말고 이용하십시오. 지금 환전하는 게 손해 같으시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원화 가치 하락을 방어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은 달러 자산입니다. 달러는 우리 포트폴리오의 보험입니다. 특히 환헤지 상품보다는 환율 변동에 노출되는 환노출형 ETF를 선택하세요. 만약 한국 경제가 어려워져서 원화 가치가 폭락하고 환율이 1,500원, 1,600원으로 치솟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때 여러분이 가진 미국 주식은 달러 자산이기 때문에 원화로 환산한 가치는 오히려 급등하게 됩니다. 즉 나라 경제가 흔들릴 때 내 자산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주는 겁니다. 1,400원이라는 숫자에 겁먹지 마시고 달러라는 자산을 확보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매크로 공포를 이기는 분할 매수 전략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할지, 미국 국채금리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걸 맞히려고 하지 마세요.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입니다. 지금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적립식 투자, 즉 DCA가 정답입니다.
은퇴를 앞둔 5060 세대라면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구성해 보십시오. 공격수로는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를 담으십시오. 지난 10년간 연평균 20%씩 성장해 왔습니다. 지금 같은 조정장은 수량을 늘릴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리고 수비수로는 미국 시장 전체를 사는 S&P 500 VO를 담으십시오. 가장 마음 편한 자산입니다. 마지막으로 골키퍼가 필요합니다. 바로 현금 흐름이죠. SCHD나 JEPI 같은 배당 ETF를 포트폴리오에 꼭 넣으십시오. 주가가 떨어져도 꼬박꼬박 들어오는 3%에서 7%대의 배당금은 하락장을 버티게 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주가는 빠져도 배당금으로 밥값은 나온다 는 심리적 안정감이 여러분을 장기 투자의 길로 인도할 겁니다. 세 번째, 세금을 아껴 수익률을 극대화하십시오. 이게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조언일 수 있습니다. 해외 ETF에 직접 투자해서 돈을 벌면 수익의 22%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1,000만 원 벌면 220만 원이 세금입니다. 너무 아깝지 않나요? 하지만 정부가 만들어준 절세 계좌인 ISA, 나, 연금저축펀드를 활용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계좌 안에서 투자하면 세금을 당장 내지 않고 나중으로 미뤄줍니다. 이를 과세이연이라고 하죠. 세금으로 나갈 돈이 계좌에 남아서 재투자되는 겁니다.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는 3.3%에서 5.5%의 낮은 세금만 내면 됩니다. 22% 낼 것을 5.5%만 낸다는 건 엄청난 혜택입니다. 이렇게 아낀 세금이 복리로 굴러가면 10년 뒤 여러분의 자산 격차는 수천만 원 이상 벌어집니다. 이건 합법적으로 부의 추월 차선에 타는 것과 같습니다. 아직 계좌가 없으시다면 내일 당장 은행이나 증권사로 달려가십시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시장의 공포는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재앙이지만 준비된 자에게는 세일 기간입니다. 많은 분이 1,400원 환율 탓을 하고 트럼프 정책 탓을 하며 시장을 떠나려 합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십시오. 대중이 가장 공포를 느끼고 던질 때가 항상 바닥이었습니다. 지금의 하락장은 여러분을 벼락거지로 만드는 절벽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높이 튀어오르기 위해 잠시 움츠린 스프링과 같습니다. 지금 이 사다리에 발을 올리는 용기가 5년 뒤, 10년 뒤 여러분의 은퇴 생활을 결정짓습니다. 그때 가서 아, 2025년 가을에 그 유튜버 말 듣고 샀어야 했는데 라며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해 볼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증권사 앱을 켜고 연금저축펀드나 ISA 계좌에 VOO나 SCHD를 딱 일주만 매수해 보십시오. 그 일주가 여러분의 두려움을 확신으로 바꿔줄 첫 번째 벽돌이 될 것입니다. 이번 하락장을 기회로 삼아 내 인생의 반전을 만들겠다고 다짐하신 분들은 댓글에 나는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 라고 남겨주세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선언이 현실이 되도록 부자의 서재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